읽어주세요.
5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2의 배수가 있다.
이거.
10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6으로 나눠 떨어져도 8로 떨어져도 3이 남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래요.
이렇게 나오지. 어떤 수 n이 6a 플러스 3이 되겠지. 어? 8a 플러스 3. 양변에 3을 빼면 6과 8의 배수니까 얼마야? 24의 배수지. 6과 8의 최소 공배수 얼마야?
14.
K가 0일 때는 n은 3이 되나? 10부터 했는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럼 K 1 넣어야겠지. 27 나오고 2 나오면 51. 쭉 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언제까지 가야 돼? 또 쇼트 실패네. 400 나누기 24. 그래서 K는 1서부터 몇까지? 16까지. 오케이?
네.
16을 넣으면 어떻게 돼? 24 곱하기 16. 봐라, 384 나오잖아. 그 다음에 24 다음 넘어가서 안 된다고. 답은 16. 답 확인해.
86인데요?
뭐가?
21번, 아니, 12번이구나.
22번.
아, 16 맞아요.
맞잖아, 임마. 알았어?
네.
다시 풀어. 저장 옵션 돌려.